안녕하세요, 랭큐유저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콜레트 두 번째 스타파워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상점에는 뜨지 않아서 빠르게 상자깡 들어가겠습니다. 스타파워 깡이니까 빠르게 넘기겠습니다.
Much, much, much later.
자, 지금 대상 열아홉 개쯤 깠는데 아직도 안 나오네요. 아하, 말하는 순간 자, 나왔습니다. 체험존에서 어떤 능력인지 간단히 보고 가겠습니다. 설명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궁을 쓰면 기본적으로 오 초 동안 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차감시켜주고 적이 맞을 때마다 십 퍼센트씩 증가되는 구조인 듯 합니다. 그럼 기본 십 퍼센트에 아홉 번만 궁으로 맞추면 백 퍼센트가 되겠네요. 이론상 무적인데 한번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과연 이론상 무적이 될 것인가? 짜짜, 오, 면역! 이론상 무적이긴 한데 아홉 번을 다 맞추려면 삼 대 삼 모드에서 다 맞춰봐야 칠십 퍼센트밖에 안 나오겠죠? 쇼다운에서도 최소 다섯 명이 뭉쳐있어야 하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궁을 쓰는 상태에서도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상대방 딜을 못 버티고 뒤질 겁니다. 결론은 이론상 무적이고 실제로 무적을 활용한 플레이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자, 그럼 바로 플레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이 맵도 센터에 상자가 많죠. 바로 달려가 줍니다. 최대한 빠르게 왔기 때문에 아마 부시 안에는 없을 거예요. 자자자, 일단 빠져주시고 나이또. 자, 밑에 오케이. Come on come on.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와, 이게 안 죽어? 딜이 뒤지게 약해가지고 막타 먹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야, 아야야야야. 무리할 거 없이 살짝 빠져주고 부시 체크 야물딱지게 조져주고. 자, 지금 위에 싸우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하나 있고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살짝 견제하다가 오, 엠즈 내려오라가 쳐주고 나이스. 쉴드가 생기니까 이렇게 한번 들이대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반대쪽 로사도 견제해주고. 오케이, 일로와. 저 어디 갔을까, 어디 갔을까, <laughs> 어디 갔을까. 지금 로보가 나왔기 때문에 부시 안에 있으면은 이렇게, 오케이, 걸렸죠, 걸렸죠. 일로와, 일로와. Come on. 자, 지금 쫓아가겠습니다. 일로와, 이놈의 이놈의 새끼. 오야, 이걸 예측해. 오여여여, 일로와. 아이씨, 한번 모기를 물면 놓지 않는다. 끝까지 쫓아간다. 야, 야, 그렇지. 자, 오면은 오면은 끝이야. 너는 빠 마무리 good. 큐브 빠르게 먹고 싸우는 것도 좋지만 나머지 두 팀 존버 분위기라 기다려줄게요. 야씨, 몇 초 안 남았는데. 야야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나왔고. 자, 잡으러 갑니다. Come on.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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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바로 궁. 그렇지. 깔끔하고 이거 먹어치고. 나이스.
자자자자자, 예예예, 조심 조심. 아, 로보가 하필 여기 나오네. 이거 좆됐다 지금. 아씨, 이러면 쫓길 수밖에 없죠. 아, 나씨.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같이 써주고 일로와 한방 마무리. 아이야이야이야. 콜레트 궁 쓰다 뒤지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두 번째 스타파워가 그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해 줍니다. 요번에도 센터로 빠르게 조져주고 나이스. 어, 지금 애들이 센터 싸움을 안하고 외곽 쪽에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것만, 요것만 먹고 빠지겠습니다. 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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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좋아, 견제해주고. 자, 다시 들어가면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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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지금요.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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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라. 어, 바로 가제 쓰고 조지고 조지고. 한 대도 한 대도 한 대도 한 대도 한 대 한 대만 더. 어, 왜 안 죽어? 쇼라라. 와, 뭔 놈의 원딜러를 네 번을 때려야 죽냐. 이건 심하지. 자, 우리 팀 부활시키고 일단 센터 싸움 들어갑니다. 불씨 체크 깔끔하게 조져주고. 자, 안심하. 오야, 저 나왔다. 야, 나왔다. 요거 먹자. 끌고 오고 끌고 오고. 그렇지. 자, 야, 사이드, 사이드 빠지자. 야야야야, 저, 저 새끼 뭐야 저거. 와, 엘프리안 이걸 따라와? 야, 먹자 먹자 먹자. 일단 먹고 일단 먹고. 나이스. 살짝 빠지면서 가제 써주고 랄랄랄랄랄랄랄 때리고 바로 궁 써주고. 어야요요요요, 일로와. 넌 죽었어. 어이씨, 그렇게 도망갈 거면 그냥 숨어있지. 어? 왜 나와가지고 까불어. 거기 알아. 거기 숨어있는 거 알아. 아우씨, 그 숨는다고 숨니? 어우, 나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놀러와. 너, 너도 죽어. 랭크야 랭크야. 그렇게 오면 누가 맞아주니? 아이고 오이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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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죽어. 후, 좋아 좋아. 자, 이제 갑니다. 센터로. 오케이, 보 하나 있었고. 일로와. 한 대 맞아. 한 대 더 한 대 더 일로와. 콩. 그렇지. 자, 위쪽에 상. 아이고, 끝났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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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근데 뭔가 좀 깨로마저 두 번째 스타파워 리뷰를 했는데 똥 싸고 안 닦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게 자연스럽게 활용하는 그림이 나와야 하는데 어쨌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번 판도 빠르게 센터 진입 성공했고, 자, 일단 ammo 채우면서 살짝살짝 감 보겠습니다. 오케이, 딱딱 쳐주고 우리 팀, 아, 예, 예, 아, 못 먹자. 빠집니다. 자, 일단 너무 무리하면 안됩니다. 오케이, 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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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나이스. 아야, 안 맞고. 여, 맞추고. 열열여여여여야야. 우리 팀이 로보 끌고 오니까 로보 먹방 조져야겠습니다. 오케이, 안전하게 장애물 끼면서 조지고 조지고. 야, 빨리 쳐. 왜 점프는 왜 해, 건모충아. 지금 아래쪽 열심히 싸우는데 각 보다가 궁 한번 갈겨보겠습니다. 좋아. 자, 지금 타이밍 좋아. 지금 뺏어 먹고 빠지고. 나이스. 네 개 먹었죠 지금. 개꿀띠. 쉴드로 버티면서 야무지게 큐브 털어 먹었습니다. 롤롤롤롤 죽어. 그렇지, 깔끔. 아, 로보 개극혐. 빠져야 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쳐줘 쳐줘. 부렁 뭐해. 아, 이거 천 두세 번만 쳐주면 되겠구만. 아, 답답해 씨. 그렇지, 빨리 쳐줘 쳐.
아, 진짜 씨, 깝깝하다. 야이, 아유 씨, 죽어 죽어. 그렇지. 아, 답답해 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셸리 come on come on. 죽어 이 새끼야. 에헤이, 피해버렸죠? 쉴드가 있어도 막 쓰면 안 된다는 걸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